자, 이번엔 나의 필살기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 투어를 뛰다 보면 각자 본인만의 필살기가 한두 개씩은 있으실 텐데요. 각자 필살기를 보여주시고 팁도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또 박성현 선수부터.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박성현 선수는 드라이버에 대해서 어떤 팁을 주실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장타자다 보니까 쉽게 거리를 좀 더 낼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쉬워요. 저는 일단 거리를 많이 낼 때는 딱 두 가지만 생각하거든요. 티 높이를 조금 더 높이고, 제가 평소에 티 꼽는 높이보다 조금 더 높이고, 어드레스 할 때 어드레스에서 스탠스를 평소보다 정말 조금 반폭 정도만 높이면은, 저는 항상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거리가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도 훨씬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티를 평소에는 어느 정도 꽂으시는데요?
평소는 드라이버 헤드에 반 정도만 올라오게 티를 꼽는데요. 이 정도.
네.
근데 제가 티를 조금 더 높여볼게요. 지금 많이 올라와 있죠?
네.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탄도도 더 많이 뜨면서 공을 더 힘있게 칠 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이런 작은 방법들을 이용하고 있고, 평상시에는 제 어깨 양 넓이 안에 스탠스가 들어오게 스탠스를 넓히는데, 그거보다 거리를 좀 더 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반폭 정도 양쪽을 좀 더 벌려서 하면은 훨씬 더 파워풀 있는 스윙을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정말 쉬운 방법으로 거리에 이익을 볼 수 있어서 아주 유익하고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쉬운 팁으로 몇 미터 정도 더 보낼 수 있을지.
저는 10야드 정도 더 나간다고 보장을 하고요.
오, 세상에.
많은 분들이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 이 거리에 굉장히 조금 고민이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비거리에. 이제 프로님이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laughs> 당장 티를 조금 더 높게 꽂고 스탠스를 내가 쓰는 보폭보다 조금 더 넓게 서서 10야드가 안 늘면
스탠스를 좀 더 벌리고 다시 오세요, 저한테.
애프터 서비스 가능한가요?
<laughs> 네, 네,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와, 애프터 서비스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꼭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따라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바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임희정 선수는 오늘 숏아이언에 대해서 또 팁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숏아이언 이건 몇 번이에요?
지금 8번 아이언을 가져왔어요.
8번을 항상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8번 아이언이 미들 아이언에 속하긴 하는데 그래도 보여드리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숏아이언에 대해서 그럼 어떤 레슨을 해주실 거예요?
우선 숏아이언은 버디로 연결되어야 되기도 하고 아마추어 분들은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핀에 붙어야 되는 클럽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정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항상 아마추어 분들 보시면은 좀 스윙 자세나 피니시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모양보다는 코스에서는 성적이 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니시를 하시는 것보다는 좀 컨트롤 샷을 이용해서 좀 방향성에 더 집중을 하시면 결과가 더 좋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일반 아마추어들은 컨트롤 샷을 더 어려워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임희정 선수의 이 팁을 잘 듣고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실수하시는 게 좀 체중이 뒤로 가실 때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피니쉬를 하셔도 좀 이렇게 뒤로 물러나실 때가 많아서 네.
진짜 많아요. 저 약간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laughs> 그렇고, 없으신 분들도 그렇고, 일단은 피니시 자체가 한다고는 하는데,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체중 이동이 중요하다 보니까 피니쉬를 하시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4분의 3으로 컨트롤 스윙을 해주시면은 컨택도 훨씬 잘 나오고 좀 더 일정한 거리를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체중 이동이 또 많이 필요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이제 왼쪽에다가 두고 피니시를 하지 않고 끊는 방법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임희정 선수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사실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치고 나서 자세를 잡고 계시기 쉽진 않지만 그래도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한번 신경을 써보시면 코스에서도 훨씬 더 정확도 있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이 방법은 딱히 연습장에서 연습하지 않아도 바로 코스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스코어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꿀팁 감사합니다. 유해란 선수는 아이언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언이 되게 길어 보이네요.
네, 이거는 지금 좀 긴 아이언에 속하는 4번 <laughs> 아이언이고요.
아마추어들이 제일 기피한다는 4번 아이언.
네, 네,
그러면 이 롱아이언에 대해서 팁을 주실 것 같은데 롱아이언에 대해서 어떤 팁을 주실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아이언이라고 알고 있어요, 롱아이언이.
네, 네.
이제 연습장에서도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다들 롱아이언이라고 되게 부담감을 느끼시고 백스윙 올라갈 때부터 되게 급하게 올라가셔서 백스윙 내려올 때도 되게 급하셔가지고 컨택이 되게 불안정하신 분들이 거의 반 이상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원포인트로 알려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음, 음. 일단은 또 더 안 맞는다는 생각을 하니까 또 더 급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심리적인 게 작용을 해서. 그럼 이제 템포를 그럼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될지.
제가 연습장에서 많이 쓰는 방법은요.
네.
이제 앞에 공이 이렇게 있고 이제 공이 하나 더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면 공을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놔두고 이 공을 좀 차분하게 보낸다 생각하시고 백스윙을 드시면 백스윙 타이밍은 어느 정도 맞아요.
네.
그렇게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한 1초 정도 생각하시고 내려오시면 어느 정도 템포가 맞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테이크백 뺄 때 이 공을 밀어내면서 테이크백을 빼면은 어쨌든 급하게 빠지지 않고 조금 여유 있게 뺄 수 있으니까 이런 연습 방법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 네네, 네,
그럼 이 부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와, 역시 롱아이언의 신흥 아이콘이네요. 너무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요즘 정말 너무 핫한 세 분과 함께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도 테일러메이드 핫쓰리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핫쓰리!
3.